썸네일로 확정인가요?
어, 썸네일 확정. 아.
나시고랭 파타야가 안 시키면 후회합니다. 자, 시청자들.
음. 아, 피냉에서는 운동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매일. 이거 살찌겠어. 다 맛있어. 피낭에서 첫날 제대로 로컬 왔습니다. 랜드마크 숙소에서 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예, 거리에 있고요. 근데 먼저 여기를 온 이유는 채와 선풍기 장에 동시에 이렇게 사테를 굽고 계시고, 로컬 사테 역시
우와!
또 오바쟁이 시작했습니다. 오바쟁이.
예술이다. 진심 사태 사랑은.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메뉴들을 먹어보고 맛이 있어서 저희가 마음의 안식처 같이 오는 그런 로컬입니다.
나시고랭 파타야랑 사테랑 수박 주스.
나시고랭 파타야, 우리 아들 최애 볶음밥 맞나요?
맞습니다.
차코테유, Seafood, watermelon 주스.
네.
아, 달아요. 라임 주스는 어떻습니까, 향이?
정신이 번쩍 드는 맛이야.
아, 이게 오징어 튀김.
팥바삭바삭하다.
이야, 오징어 튀김. 팔, 십, 십오, 이 점 오, 사테도 십.
한 오십 나오겠네.
그러니까 한 오십 정도. 배 터지게 먹고 만 오천 원. 사테입니다. 아, 또 이거 다 먹는 사태가 벌어질지 몰라요. 오십 링깃의 만찬.
아, 이 맥주, 맥주 있어.
맥주가 없는 게 진짜 딱 하나의 한이에요.
소주랑 먹어도 괜찮아.
음. 우리 김이상공이 진실의 미간이 막 움직이잖아요, 지금.
페낭 와서 먹은 사테 중에 여기가 제일 싸고 맛있어.
맞아. 쿠알라룸푸 사테는 비싸.
비쌌어.
비싼데 여기만큼 맛도 없어.
고기도 커.
어. 여기 진짜 사테 일 링깃하고 일 점 이 링깃인데 크고 맛있어요.
응. 응.
진짜 그릇 깨죠. 뭐 그릇 깨 먹으려고. 오늘도 클리어.
클리어.
우리 아들의 동남아 최 세트 메뉴 나시고랭 파타야와 우리 엄마는 최애가 두리안.
수박 주스.
아, 맛있었어.
아빠는 시작합니다. 아프면 손 드세요. 아! 네, 곧 끝나요. 아! 네, 네, 다 했어요.
<laughs>
아! 끝났습니다.
저기가 망고 치킨집이랍니다. 둥지 언니가. 와. 아, 요 테이블 많이 갔다. 어. 요 가게. 이거는 sweet and sour chicken입니다. 완전 탕수육이에요. 망고 치킨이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벌써 탕수육은 애들이 더 시키라고 난리고, 망고 치킨은 어, 글쎄요. 저는 글쎄요입니다. 아무튼 따봉타까지 안 돼요.
나도 글쎄요.
오히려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게 볶으면 귀찮습니다. 이 발라내기가 너무 귀찮아. Salted egg는 시키지 마세요. 엄청 달, 엄청 짜대요.
이거는 시키지
Old City food court입니다. 여기 안에 어 여기 뭐 호킨미, chicken rice 다 있네요. 어, 완전 local 느낌인데 좋은데 여기?
와, local.
어, 저녁은 여기다.
오케이.
개설문 한글로 돼 있어. 새우볶음밥, 커리미, 까르보나라 파스타. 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가 많네요. 와, 메뉴판에 지금 이, 이 합리적 가격. 이런 예쁜 빙수는 구 링깃. 요런, 요런 것도 십 링깃.
오케이, 나 tutorial.
망고를 깎고 계십니다. 직접. 아, 망고 우유를 올려가지고 저렇게 snow 빙수로 갈고 있습니다. 망고 빙수. 야, 이거 설빙 가면 만 오천 원짜리.
십 링깃. 삼천 원.
삼천 원. 와, 대박. 이게 삼천 원? 와, 빙수 여기 뭐
대박이다.
대박이네요. 맛있어. 겁나 맛있어. 일단 싸다.
음.
그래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
음. 아, 여기 매일 와야겠다, 진짜로.
미쳤다.
크기는 설빙의 절반 정도 됩니다. 아, 맛있다. 너네가 좋아하니까 너네가 맛을 표현해줘.
음.
따봉탑입니까? 엄마 또 진실의 음 나왔네 또.
아니, 초코 맛이 생각보다 많이 나. 같다, 약간.
와플입니다. 와플은 그렇게 추천할 만하지 않습니다. 맛있다 뭐 이런 느낌 별로 안 들어요.
나는 와플 추천.
첸돌도 시켜봤습니다. 페낭에서 제일 유명한 첸돌이죠. 제가 그동안 찾아다녔던 첸돌 느낌입니다. 현대화된 첸돌 느낌? 그래서 거부감이 많이 없을 겁니다. 누구나 먹어봐도 음, 맛있어요. 카드는 안 되지?
어, 카드 안 된대. 저
아, 디저트 완전 배 터지게 먹고 가네요.
아, 앞으로 디저트는 여기 아니면 먹지 맙시다.
음. 다음에는 와서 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밥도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맛입니다. 나니 볶음밥 맛있지? 엄청 음. 맛있습니다. 오늘도 싹 비웠습니다. 바투페링기에 저희는 보라보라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바투페링기 beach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렇게 바로 나오면 이렇게 밖에서 식사를 하기가 좋은데, Welcome to 보라보라. 야자수가 멋지네요. 짠합시다. 피냉 여행 잘 마무리합시다. 피자가 나왔는데 삼십 링깃짜리인데 피자가 좀 작네요. Small 피자예요. 볶음밥이 더 크게 나왔어. 수박 주스는 조금 밍밍해. Local 게 훨씬 맛있어. 그지?
그러면은
피자 제조 경력 삼 년.
네. 과연. 어, 치즈가 늘어나요.
일단 저라면 치즈가 늘어나면 오십 점은 먹고 들어가는 거야.
치즈가 늘어나고 있어. 어. 어떻습니까, 김이상공씨?
좋은 원유 백 퍼센트 치즈를 썼네요.
어른들은 마시고 아이들은 모래놀이 하고, 한국 사람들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여기 보라보라 바투 페링기를. 아니, 글씨 잘 쓴다. 우와. 이야. 여기 보라보라는 오십 링깃 이상 소비를 하셔야 됩니다.
해변 자리는
부가세 십육 퍼센트 붙는다는 거 명심하시고, 로컬에 비하면 많이 비싼 편인데, 네, 우리나라도 해운대 가서 맥주 한잔 먹고 밥 한번 먹으면 기본 오만 원 이상이죠. 지금도 이제 앉아 있는데 시원하고 좋네요. 사람들이 다 여기만 오는 것 같아. 보라보라만. 여기만, 여기 꽉 찼어, 꽉. 십일 주년 결혼기념 축하해요. 와, 우리 딸 다 키웠네요 이제. 감사합니다. 아, 결혼기념일 축하 파티를 하기 위해서 가장 피냉다운 곳이 어딜까 고민하다가 바로 거니 드라이브 호커센터에서 만찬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해가 안 졌는데도 사람이 많아요. 와, 가게마다 번호가 다 있어서 이 번호들 보시고 또 구글 리뷰 이런 거 보시면서 맛있는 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기네요. 어디, 어디 앉을까? 굴튀김 칠십오 번 집 국수입니다. 그냥 고민하지 말고 시켜 드세요. 우리 아들, 딸 no spicy로 시키면 겁나 맛있습니다. 이거는 대짜 시켜요, 대짜. 소통, 프라이 소통. 주인하고 소통을 좀 하셨나?
소통을 못하겠네.
부채는 없는, 부채 없는 장인. 자, 차트집.
아, 왜 아야밖에 없어, 왜?
빠빠밤빰빰. 아니야, 비프도 있어. 돼지고기가 있다, 여기.
아.
야, 롱간 주스를 영접합니다. 들쩍한 물입니다. 달착한 물. 육십팔 번 집 완탄미 먹어보겠습니다. 어, 완탄미인데 간장에 섞네요. 결혼 십일 주년 피낭의 대표적인 로컬 거니 드라이브에서 결혼 십일 주년을 보냅니다. 잊지 못할 결혼 기념일이 되겠군요. 엄마 만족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거니 드라이브 치청펀입니다.
오케이. Thank you. 예. 지청펀.
뭐죠 이게?
기미상궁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지청펀.
먹었습니다.
약간 콧물 먹는 거 같지 않아요? <laughs> 어.
참닝기시고요.
아빠는 맛이 없다고 해놓고 계속 집어 먹습니다. 저는 그리 추천할 맛은 아닙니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어, 일단, 일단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카메라 끄겠습니다.
Terima kasih. This is chendol.
세계 최초 맥주 먹는 초딩.
아니, 닦고
오늘 먹을 맥주 타이거입니다. 원샷 갑니다. 음.
너무 맛있어서 절규를 하는군요.
어른들은 맥주를 왜 마시는지 모르겠어요. 결론, 맥주는 맛없다. 네. 오늘의 디저트
아판 발릭. 아판 발릭이죠. 바나나와 콘. 아판 발릭 어떻습니까? 맛있나요?
추천, 추천. 엄마는 카야 하나만.
카야 안 샀어. 아, 백칠 번 차코테요는 사람이 줄을 서서 줄지가 않아서 늘어나, 시간이 갈수록.
페낭은 지금까지 우리가 싸가지고 식당을 많이 갔지만 맛이 없었던 곳이 딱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죠. 전부 다 맛있었죠.
저...
블럭 바꾸테 맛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때 고프로 고장이 살짝 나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어?
혹시 이 백종원 스푸파에 나왔던 집이니까 블럭 바꾸테 검색하셔서 피낭 오시는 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낭 마지막 댄스 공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따라라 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따라.
저희가 오 개월 동안 이 힘든 여행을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밝고 또 안 아프고 어, 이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이렇게 잘 다녀줬기 때문입니다.
아프긴 아팠죠.
우리 아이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Happy 결혼기념일 to you. Happy 결혼기념일 to you. Happy 결혼기념일 to you. Happy 결혼기념일 to you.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울릉도.
울릉도, 독도, 촛대바위, 그리고 여기 울릉도 오징어까지. 자, 나와라 오징어!
또 호응해준다, 우리 딸.
<laughs>
광고 풍선입니다. 자, 야, 떡볶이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자.
뭐 하나 오네? 우리 결혼기념일 축하.
떠난다고. 우리 이제 떠난다고.
그러면 왜 하트 이렇게 터져요?
결혼기념일 축하는.